다음 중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되는 금액, 우리 회계에서는 현금하고 현금성 자산 해갖고 좀 폭넓게 해석합니다. 즉 배당금 지급 통지표처럼 우리 즉시 현금화가 되는 것을 우리는 현금으로, 회계에서는 현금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수입인지 같은 경우는 이것은 우리 관공서에서 수수료 성격으로 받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표처럼 생겨갖고 뒤에 붙이게 돼 있죠. 이것을 수입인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되지 않죠. 우표는 통신비로 분류됩니다. 편지 쓸 적에 우표를 붙여서 보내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설명했지만 배당금 지급 통지표는 현금성 자산을 봅니다. 그 다음에 만기가 120일인 양도성 예금증서, 이것은 금융상품이죠. 그래서 취득 당시 만기가 3개월 이내일 경우에는 우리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되죠. 근데 만기가 120일이니까 3개월 초과죠. 이것은 단기 금융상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일자수표, 이것은 뭡니까? 발행일을 미래 시점으로 정하는 거예요. 즉 일반적인 수표는 발행일을 했으면 당일 날짜를 적고 제시하죠. 그럼 바로 현금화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발행일이 미래 시점으로 정하기 때문에 미래에 우리 약속을 한 겁니다. 미래에 수표를 제시해달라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결국 이것은 매출 채권으로 우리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타인 발행 자기앞 수표, 이것도 통화 대용 증권이죠. 결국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즉시 우리 은행에 제시하면 현금으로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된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